가자. 와! 이 계단도 바위네.
아, 그러네.
그치? 와!
아, 좋다. 가기가 너무 아깝다.
어머머머, 저거 뭐야?
아, 나
언니
원더풀!
와!
안 나가게 하려고.
와, 시원하다. 와! 와!
여기 봐, 거품
거품 봐.
오! 오!
파도 거품.
저기, 나. 와!
바다의 거품. 야, 우!
혜은아, 이게 블루로드?
예.
와!
새파란 길.
아!
아, 파도까지 저렇게 치니까 금상첨화야.
응?
진짜. 옛날에 나였으면 날라갔다.
아.
<laughs> 선생님 지금도 날아가요.
아, 시원해. 어, 속 시원해.
고모 실컷 보세요, 파도.
산에서는 야호하는데 바다에서는 어떻게 해야 돼?
응? 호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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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못 봤어!
조금만 계세요.
한 번 더!
조금만 계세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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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어머, 어떡해.
와, 여기 진짜 멋있구나.
아, 참 자연의 소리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거 보면서 뭔가 마음을 다잡고 새 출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로.
어. 야. 일단 스트레스 해소 확 될 것 같아.
응, 응.
예, 셀카 해, 셀카.
어머나! 아. <laughs>
바람이 너무 불어.
아우, 이거 안 담아지네.
드론 찍어야지.
<laughs> 이 느낌이 안 담아져.
괜찮아요. 가셔야지 이제 또 앞에도 보시지.
와, 너무너무 좋다. 시원해.
저쪽에도, 저쪽 앞에도.
아, 멋있어.
이야!
와.
아이고야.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시나? 웬일이래?
올라가면 멋진 게 있나 봐.
와우. 난리 났네. 저것을 어떡하냐. <laughs>
파도는 좋지만 계단은 싫다.
나도.
<laughs>
<laughs>
와. 증거를 남기고 내가 왔다는.
와, 에메랄드 바다로 바뀌었어요.
와, 여기는 또 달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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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어머, 저기 올라가면 더.
어머, 빨리 가야 되나 봐.
에메랄드로 아이고야.
아, 시원해.
왔다.
이거 봐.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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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오,
야, 진짜 끝이 없이 아름답다.
이야.
멋지고.